보여? 우와, 우와, 우와. 어. 어.
물고기가 뭐라고?
물고기는 어떻게 잡는 거야? 엄마한테 알려줘봐.
아빠 물고기 잡는 법 좀 알려줘봐.
낚싯대로 이렇게 잡는 거야.
손으로 잡으면 안 돼?
안 돼.
왜?
물고기 이, 이 있는 친구도 있어서.
그래서
그래서 낚시를 해야 돼.
낚시는 어떻게 하는 건데?
낚시는 바로 바로.
응,
나도 몰라.
낚시는 이렇게 해서 낚시를 굴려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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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낚시 굴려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야?
오, 굴려서?
응.
윤서 머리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넌 어떻게 잡아? 너는?
저는 인형 뽑기야.
어, 이거 볼게 이렇게 엥 엥 치게.
왜? <laughs>
Let's go! Go go go! 오늘 저기까지 뭐든
오늘 어디 왔어요, 우리?
낚시터요.
우후!
낚시터 빨리 가자!
오늘은 서운에도 왔어요.
서운해도?
서울도 왔어요. 서울은 제가 낚시터로 왔습니다.
차키.
빠밤!
빠밤.
저를 따라오시면 돼요.
네, 가시죠.
낚시터!
은서야, 갈 수 있겠어요? 오, 우리밖에 없나 봐.
어디 어디야?
안녕하세요. 오,
거기 옆에 건물 사이에 길이 있어.
주차장.
어, 주차장. 거기 내비, 내비 찍으면 바로 그 틈새에 있어.
오, 연서야. 좋아?
비린내.
물비린내가 조금 있긴 한데. 그거 바꾸고 싶어? 우리 연서 낚시 열심히 해가지고 저거 바꾸는 거야? 오케이? 화이팅! 가자!
물고기 자꾸 어디다 놔?
화이팅!
어디?
연서 뭐 바꾸고 싶은데?
아빠, 나는 이거 슬라임 발리.
양이 양젤리 말랑.
양자리가 어디 있어? 이건 사십 포인트네?
그거 아니면은 옆.
이거?
아빠, 아빠, 나 이거 슬라임.
오.
난 못.
아빠, 근데 이거 슬라임.
윤서는 그거? 어, 내 거.
왜 연사 거?
연서, 오.
이거 나, 너 낚싯대 할 때는
낚싯대 고르래. 어떤 거 할 거야?
나는 나 나는 나 이거 할래. 파란.
어, 파란색?
아, 우리 애기들 여기 지금 사용 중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어, 아무거나 하래. 파란 색깔 할 거야?
조심해.
어.
윤서는 엄마랑 같이 해야 돼. 엄마랑 같이 해야 된대. 이거 할 거야? 이거?
파란색 윤서도?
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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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막 대면 안 돼. 윤서 나봐.
나 이거 파란색.
윤서 나봐. 윤서 파랑, 팔 때는 뭐 할 거야? 팔.
나 이거 할래.
어, 꺼내.
나는 파란 이 어 파란색.
지금 똑같다. 이제 파란색.
다 파랑파랑이야?
바꿔 이거?
어, 이거 윤서 거.
제가 설명을 여기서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자, 바늘, 바늘을
바늘 조심해.
근데 윤서 바늘 조심해야 돼.
살짝 빼가지고, 자, 고기 밥을 엄마, 아빠 같이 만들어 주세요.
물고기가.
두 개를 한 개로 꾹 누르고 하나를 만드세요.
아, 두 개를.
네, 그래서 살짝 힘을 빼고 두 개 이상을 하지 마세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끼우고 손가락으로 한 번만 살짝 눌려주세요.
아,
자, 그 다음에 싹싹 여기 나무 끝에다가 대는 거예요.
아, 대고 있어요?
여기다 딱 대고 있으면 내가 파도 안 움직여도 되거든요. 그러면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서서 하시든 앉아서 하시든 가만히 이제 대고 있다가 고기들 입질하면은 저 야광치도 안 해놓고 지금 이제 지금부터 입질하는 게요.
어, 어, 톡톡톡톡 건든데.
깔짝깔짝 깔짝 거렸어요. 음. 톡톡 치다가 물 밑으로 탁 들어가는 순간 물이 딱 떠가 있잖아요.
예.
떠가 있으면 얘네들 와 입질하면은 이게 깔짝깔짝 이렇게 하다가 톡 치는 순간 같이 땡겨요.
땡겨야 돼. 아.
근데 이제
자, 이게, 이게 떡밥이야. 어, 그거 아빠 건데? 건들면 안 돼. 엄마 갖고 있어, 윤서 건. 봐봐, 내가 동글동글 이렇게 한 다음에, 쭉. 자, 여기 대고 있으라 했지? 타임이? 자, 내가 톡 들어가면, 기다려봐. 봐봐, 봐봐. 나봐, 나봐. 봐봐, 몸에 딱 붙어. 먹고 와서 먹고.
아, 아파.
우와. 이게 뭐야?
오, 여기 안에 있다. 봐봐.
짜잔.
어, 얘 또 빠졌어. 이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애기.
빨리 가봐, 엄마 따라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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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조금 더 꽂아줘. 이거 빨리.
윤서가 넣으라 그래봐.
윤서가 넣을 수 있어?
윤서가 넣어봐.
엄마가 넣을게.
오! 잡아줘, 잡아줘. 놓쳤어? 연서야, 다, 너 아쉽다. 계속 낚싯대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무한반복. 물고기는 잡히지 않았다. 계속 잡히지 않았다. 떡밥만 물어간다. 떡밥만 물어간다. 떡밥만 물어간다.
끝자리 찾기 다음 기회를 노려보세요.
보여?
어.
잘 보여?
따라가?
어, 어. 자, 저는
그건 아빠 카드로 찍어야 돼. 우리 카드 아니야. 아빠 카드.
아빠 카드 찍어야 돼. 이걸로, 이걸로 찍어. 애기 물고기야. 아빠 뒤에 이야.
찌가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톡 하고 내려가면 내려가자마자 손목 스냅으로 치는 거야. 지금 걸렸다가 빠졌지? 자, 들어가서 자리 잡고 그 다음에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톡 하고 내려가면 내려가자마자 손목 스냅만 이용해서 치는 거야.
왜, 왜, 왜? 왜, 왜, 왜?
지금은 아쉽기는 하지만 입질은 아니에요, 사실은. 네. 여기서 톡 내려가면 바로 치는 거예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철갑상어 잡았어.
오! 오!
잘한다. 엄청 커. 이거는 철갑상어예요.
철갑상어 잡았대.
철갑상어다. 오!
오, 철갑상어.
철갑상어를 잡았어?
어.
어. 대박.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이렇게 들고 사진 찍을 수 있겠어?
우와.
떨어뜨리면 안 돼.
떨어뜨리면 안 된대.
여기 꽉 잡고 이쪽으로 밝은 데로 가자.
일로 와. 우와.
내밀어.
우와. 나 봐봐.
우와.
우와. 대단해. 우와, 철갑상어.
아, 얘는 살려줘야 돼. 얘는 특수어종이라.
살려줘야 된대.
어, 우리 친구 몇 번이야? 이십일 번. 이제 또 잡아.
어, 선생님이 풀어준대. 우와. 우와, 얘도 철갑상어 잡았어. 대박. 어땠어, 연서야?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세 마리가, 세 마리밖에 없다는 철갑상어까지 잡고. 짱이야. 연서는, 연서 세 마리 잡았는데.
우린 얼마야?
철갑상어. 아직 안 나왔어. 이거 계산해야 돼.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만 삼천 원.
어?
<gasps> 엄마 되게 많이 잡았어. 여덟 마리 잡았어.
윤서가 뽑아.
연서가 뽑아.
언니.
연서, 연서는 할 수 있어. 연서 나중에 할 수 있어.
슬라임.
아니야, 뽑아.
아니, 아니, 슬라임이 아니라 뽑는 거래.
아니, 나도 뽑고 싶은데.
연서는
어, 우리 누나님은 아까 철갑상어 잡아서 십 포인트 있어.
오, 십 포인트 있대. 그럼 다른 거 할 수 있어.
연서 건 포인트 있대. 응. 이거 선생님 줘야 돼.
과연, 과연, 연서는 윤서는 뭘 뽑았을 것인가?
일 등만
오 등.
오 등.
오 등이면 십 포인트이고
오!
오, 둘이 십 포인트다.
아까 범위 게임 들어간 거 십 포인트, 십 포인트 있어서 룰루 언니님이 이십이고요.
이십 포인트. 어, 엄마 이십 포인트.
날라 누, 날라 누나님이 십 포인트.
아까 철갑상어 잡았어.
그러면 어, 합산해서 삼십 포인트 내에서 여기서 이용하시면 돼요.
아.
근데 우리 아쉽게 오빠님이 없네.
네, 아쉽네.
어, 오빠님 요거 뽑, 뽑기 찬스 한번 드릴게요.
아싸. 나다. 너가 뽑아. 연서 과연? 오 등.
십 포인트, 사십 포인트 내에서 여기서 십짜리를 네 개 하시던지 아니면 이십짜리를 하시던지 어쨌든 하시면 돼요.
아, 사십 포인트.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만 이용하시면 돼요.
연서야, 골라. 어떤 거 할 거야, 윤서는? 슬라임? 연서는? 연서 이십 포인트, 윤서 이십 포인트야. 윤서는 이거?
이거 얼마지?
이거 십 포인트.
이건 십?
파란색? 어.
이거 어떻게 하는 줄 알아? 가르쳐 줄까?
윤서 하나 더 해.
이거를 비스듬하게 이렇게 돌리는 거야.
어. 우와, 우와.
할 수 있겠지?
서우는 뭐 고를 거야? 서우, 형님 몇 점이에요? 이십 점? 팽이. 이렇게 한 다음에 손에다 담기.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